안녕하십니까. 이번 한방은 고객관리입니다. 한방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서는 체계적으로 고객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방 부동산 거래 정보망의 고객관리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객관리 화면을 보시면 고객 유형에 따라서 고객 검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의뢰 용도물이라든가 고객 그룹을 미리 지정을 해 두셨다면 미리 그룹에 따라서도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명에 따라서 가나다 순으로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 신규 고객 등록, 고객 그룹 관리도 할 수가 있습니다. 신규 고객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개인정보 활용 동의를 체크를 하시고 성명이라든가 별치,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뭐 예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설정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상담했던 내역이라든가 이런 메모해야 될 사항들을 해주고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객 그룹 관리 같은 경우에는 미리 그룹, 매도인, 뭐 매수인, 임차인, 임대인, 뭐 상가, 건물주 이런 식으로 그룹을 미리 지정해 놓으면 다음번에 좀 그룹별로 찾기가 편하겠죠. 이렇게 해서 그룹으로 지정해서 고객을 관리할 수도 있고, 내가 고객 관리에 저장되어 있는 고객들을 엑셀 양식으로 다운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내가 엑셀로 고객 관리를 이런 식으로 하고 계셨다면 그 엑셀 파일을 이 고객 관리 화면으로 업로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되어 있는 고객들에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 선택된 고객에게 문자를 전송한 경우에는 피씨폰을 이용한 회원들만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고객들 화면도 인쇄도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고객관리였습니다.